혹시 매일 챙기는 건강 루틴 잊고 계신 건 아니죠? 상큼한 레몬즙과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유의 완벽한 만남. 바로 홀베리의 올레샷이에요. 2억 포나 판매 돌파했고 GS샵, NS홈쇼핑 등 TV 홈쇼핑에서도 매출액 1위를 기록했대요. 8년 연속 세계 최고 관리 식단 1위인 지중해 식단의 핵심, 올리브유와 레몬을 이제 올레샷 한 포로 간편하게 즐겨보세요. 복잡한 관리는 이제 그만. 매일 아침 공복에 올레샷 한 포로 건강관리를 시작하는 거예요. 100% 유기농 레몬을 NFC 착즙해서 비타민C는 그대로 담았고, 엑스트라버진 유기농 올리브유는 스페인산 picual 품종만 사용했대요. 2억 포 판매 돌파, 지중해 식단 핵심, 유기농 레몬 NFC 착즙. 홀베리 올레샷, 어떤 점이 좋을까요? 올레샷 후기를 살짝 보여드릴게요. 피부가 건조하고 푸석했는데 꾸준히 먹으니 촉촉하고 윤기가 흘러요. 레몬즙 비타민C와 올리브유 영양성분이 피부에 좋은 것 같아요. 맛도 상큼하고 유기농이라 안심돼요. 평소 소화가 잘 안 됐는데 올레샷 먹고 속이 편해졌어요. 상큼함이 입맛을 돋우고 부드럽게 넘어가서 부담 없어요. 아침 공복에 먹으니 하루 종일 몸이 가벼운 느낌. 주변 사람들에게도 추천하고 있어요. 지금 바로 홀베리 올레샷으로 건강한 아침을 시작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레몬즙 플러스 올리브유 한 포. 건강 루틴의 시작 어떠셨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이 채널에 큰 도움이 됩니다. 관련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정리했습니다.